네, 네, 맞아요.
차거나 그리고 얼굴이 막 붓거나 그러면 좀 위험하다는.
감기나 몸살 게 없으세요? 어, 먹는 약 뭐 있으세요?
숨이 막 갑자기 차거나 가슴이 답답하거나
네, 맞고도 한번 얘기는 들으셨을 거예요.
바로 인근에 있는 병원을 가셔야 됩니다.
그래서 이게 맞고 나서 조금 더
아팠어요? 예. 오늘 뭐 감기나 몸살 증상 없으시죠?
그 초반에 증상이 나타날 때 바로 주셔야 돼요.
바로 인근의 병원을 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주사 맞고 나서 바로 가지 마시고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앉았다 가셔야 되고요. 어머니, 어머니 저기 있잖아요. 주사 맞고 나면 여기가 한 이틀 내지 삼 일 정도 약간 부을 수가 있어요. 주사 맞은 데가 붓기도 하고. 어머니 이제 주사 맞고 바로 가지 마시고 조금 십오 분 정도 머물렀다 가시는 거 지난번에도 아시죠? 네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게 아드님 이 차 때 괜찮은데 아, 저기 화이자 이 차 때 좀 약간 불편함 느끼신 분이 있거든요. 또 독감 주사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 거지. 그럼 바로 저 큰 병원에 가셔서 검사하셔야 돼. 그러니까 숨이 차거나 어머니 저기 혹시라도 그 옛날에 독감 주사 맞고
네, 어, 네, 조금 드시는 게 도움은 좀 될 수 있고요. 두통 같은 것도 같이 동반될 수 있어요. 부위가 막 되게 뻐근하니 아프고 좀 부어오르고 근육통이 생길 수 있어요.
집에 가셔가지고 약간 괜찮은데 많이 냉찜질 하시면 되고요, 아버님.
면역 반응으로 가는 경우가 있고 전신으로 가는 경우 증상들이 같이 하거든요.
그리고 혹시
일반적으로는
하고 열 나시면 약국에서 이거 타이레놀 하나 달라 하셔갖고 사셔가지고 아프실 때 좀 드셔보세요. 뭐 혈압, 당뇨, 약 먹었어요, 근데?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저번에 주사 맞고 뭐 증상 없으셨어요?
힘 빼고 따끔할게요. 팔에 힘주지 말고 힘 빼요. 오늘은 목욕하면 안 되고요. 스티커 집에 가서 떼세요.
받으시고 편한 자리에 앉아주세요.